괜찮네. 가볼까?
노래 저희 고래상어랑 그다음에 초코리힐 가실 때 그때가 거기가 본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저희가 들어가는 식당이나 마사지장을 제외하고는 웬만하면 저희가 출입을 금지하.
강해질 필요가 있어요. 잘 먹고 있는 여진님. 초상.
저희 차, 차, 캡슐 있어요. 여기 화장실 있는데 여기 좀 안 좋아요, 시설이.
어우, 기름이, 어우야.
머리가 지금 더 많이 안
어우야.
아, 역시 도수치료가
해드릴 거예요. 이제 체, 체크인 끝나고 룸키를 다 나눠드리고.
칠백십 호.
저 칼 버리면 안 되겠다.
어, welcome, welcome food?
Welcome fruit.
어, welcome fruits. 우리 거. Oh my god. 어. 너무 예쁘다. 이야.
저 창문은 뭐야? 아, 뭐 바다view 이런 건 아니구나.
이야.
엄청 조용하네.
깔끔하고 괜찮네. 오.
엄청 좋은데요?
엄청 좋네?
괜찮은데?
아니, 모두 투어 이사님께서 우리 즐거운 여행하라고 이렇게 어? 과일 바구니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환타, 코카콜라, 망고 한번 어 좋아요. 클로즈업 좋아요. 사과, 망고, 바나나, 오렌지 뭐 이런 거 갖고 오셨는데 좀 아쉬운 점, 망고스틴이 없어. 망고스틴 야시장 가서 먹어야 되고.
아, 망고스틴 주세요.
하지만 잘 먹겠습니다. 오늘은 뚜까머리.
까마리 했어요. 나이가 못하면 까마리. 이 겨드랑이 살.
낭낭 뒷발째. 귀여워.
귀여워.
눈썹 생겼어.
귀여워.
I'm so cute. 여드름 나는 나는 사춘기.
<laughs> 낭낭 십팔 세.
낭낭 뒷발대. 뒷바 뒷바 나가지 마.
Here, thank you. 맛있겠다. 어, 외국 온 것 같아요. 어, 외국 온 것 같아. 멍멍이들도 같이 수영하고 있어. 같이 나눠 먹어.
저녁 먹어야 돼서.
오, fresh가 나네.
Oops, sorry. 아, 여기 뒤에도 있네.
아니, 왜 이렇게 같이 하면 되지?
괜찮아요?
근데 왜 이거 일반인들이 이렇게 예쁘나? 일반인들 왜 이렇게 예쁘나?
내가 예뻐서.
아, 이거 하늘이 핸드폰 바꾸면 안 되겠다.
선생님, 얼굴이 여기가 빨개 빨개. 나도 빨가네.
볼터치. 볼터치.
오늘 볼터치 좀 잘 들어갔다.
급.
와우.
모닝글로리 안 나왔대.
와우.
자, 여기 친구 따라하는데
안녕.
안녕. 비주얼들이 많네.
뭐, 뭐야 여기?
몰라. 뭐야, 여기 클럽이야, 클럽?
구아바요 이거.
망고스틴 산다, 망고스틴, 망고스틴.
파파야?
맛있는 망고스틴. 오, 여기 완전 느낌 있다.
Let me repeat your order first. Two summer peach, two classic margarita, one.